안녕하십니까. 안산 하늘기쁨교회 장석환 목사입니다. 오늘은 로고스 사용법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여섯 번 동안 음, 홈버튼과 라이브러리 검색, 문서, 가이드를 했고요. 툴까지 했습니다. 오늘 툴의 음, 마지막 부분과 즐겨찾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면 로고스는 위에, 위에 한 줄이 전체 기능에 대한 것입니다. 이것만 알면 로고스 전체 기능에 거의 다 어, 한다고 할 수가 있겠지요. 어, 툴을 지난 시간에 거의 다 했고요. 오늘은 인터랙티브 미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호작용하는 미디어라고 해서 어, 여기에서는 그냥 시간 날 때 재밌게 보십시오. 뭐, before and after 같은 경우는 어, 지금 가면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다. 뭐 그런 겁니다. 이게 에베소서고 또 여리고 예루살렘을 보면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옛날에 이렇게 돼 있었다라는 것이죠. 그냥 이렇게 하나씩 어, 보고 싶은 거를 보시면 됩니다. 이 중에 제일 추천하는 것은 시편을 보실 때 시편 탐색기라고 해서 이것을 어, 꼭 보실 것을 추천합니다. 시편에 대한 전체 그림을 가지고 계신지요? 장르는 뭐가 제일 많을까요? 음, <clears throat> 장르는 lament가 가장 많습니다. 어, 구조는 뭐가 제일 많을까요? strophe라고 해서 연구조, 뭐, 그 일, 삼 또는 사, 이 이렇게 그 연뮤로 이렇게 나눠지는 구조를 말하는 거고, chiasm은 X라고 할까요? A, B, C, D, C B, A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로, 시편을 볼 때는 chiasm 구조인 경우 어, chiasm 구조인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Acrostic은 알파벳 음, 순서로 첫 자가 시작되는 시를 말하지요. 저자는 누가 가장 많을까요? 음, 다윗이 아무래도 가장 많겠지요. 어, 이것은 칠십 인역에서 다윗으로 보는, 저자를 다윗으로 보는 시를 말하는 거고요. 특히 시편 일 권은 대부분이 다윗이지요. 하여튼 이렇게 큰 그림을 속에서 어, 저자 속에서 만약에 음, structure, 이 구조 속에서 음, 다윗은 어떤 구조를 많이 사용했을까 했을 때 어, strophe 구조를 또 많이 사용했군요. 어, 이렇게 살펴보는 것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만약에 시편 음, 여기 조건값들을 없애고요. 시편 십칠, 시편 팔 편을 본다. 시편 일 권의 순서, 이렇게 찾기 힘드니까 순서로 해서 팔 편을 본다 하면 어, <clears throat> 이건 chiasm 구조이군요. <clears throat> 어, 이, 이것을 누르는 것과 이 차이점 C, A 이것은 같은 주, syntactic, 같은 주제결이 묶어놨다는 뜻이고요. 그렇게 큰 의미들은 없고, 음, 어, structure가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경우, chiasm 구조인 경우, 그럼 조금 작게 해볼까요? 와우. 음, 이렇게 chiasm 구조로서 전체를 딱 볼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chiasm은 주로 가운데가 주, A와 A-가 주제일 때도 있지만 가운데가 주제일 때가 더 많이 있어서 이 가운데가 무엇인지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히브리도 같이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음, <clears throat> 어, 이 chiasm 구조든지 strophe 구조든지 어, 이렇게 해서 보는 것이 어, 굉장히 빠르게 음, 시편 전체를 이해하는 데에 어, 도움이 될 겁니다. 어, 이것도 chiasm 구조고, 음, 이렇게 strophe 구조 같은 strophe 구조 같은 경우도 일, 삼, 사, 삼 절, 사, 오 절, 육, 칠 절, 팔, 구, 십 이렇게 나누어져서 보는 것이 전체를 보는 눈에게, 눈에서 굉장히 좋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시편 탐색기를 잘, 저는 시편 볼 때 항상 이 시편 탐색기는 사용합니다. 시편 탐색기를 잘 이용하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고요. 더 인터랙티브 미디어에서는 또 Weight and Measure Converter라고 해서요. 음, 무게를 잴 때 또는 부피를 잴 때, 어, 길이를 잴 때 성경에 나오는 단위들을 음, 탤런트면 일 탤런트가 삼십 점 이 킬로그램 어, 파운드로 할 때 또는 음, 커피의 반색 정도 이렇게 나오지요. 이때 주의할 것은 이 일이, 일이 알파벳 숫자가 아니라, 어, 이렇게 영어로 되면 안 나옵니다. 음, 음, 안 바뀌죠. 그러니까 꼭 알파벳 숫자를 넣어야만 된다는 거, 어, 기억하시고, 항상 의역된 성경에서는 킬로그램, 요즘 우리들이 익숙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직역된 성경들은 주로 옛날 단위들을 그대로 사용하니까 이것을 한 번씩 잘 사용하시면, 어, 좋을 수 있을 겁니다. 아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래서 툴은, 어, 거의 필요한 거 그냥 대충 보았고요. 여기는 즐겨찾기 구간입니다. 이 즐겨찾기는 메모리가 들어가지 않고 또 어느 내가, 음, 사용하고 있는 로, 그 로고스 어느 곳에든 또 동일하게 이-, 있으니까, 음, 자주 사용하는 것이기보다는 최근에 자주 사용하는 것이든지 한 번씩 사용하는 필요한 경우 여기다 넣어놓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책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책은 라이브러리에서 필요한 것을 갖다가 끌면 책이 들어갑니다. 지금 바로 들어갔죠. 또 지우겠습니다. 어, delete가 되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안 먹히고 있군요. 어, 책뿐만 아니라, 음, 기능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우고요. 기능들도 툴에서, 음, 뭐 아까 시편 탐색기 같은 경우 잡아서 끌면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또는 음, 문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어, 필요한 문서를 갖다가 잡아서 한글 문서는 뭐 어떤 문서든지 상관없습니다. 끌면 음, 들어갔는데 지금 또 약간 버벅거리고 있죠. <clears throat> 문서도 들어가고요. 또는 이것은 어, 그 전에 한글 문서 들어간 거죠. 어, 그리고 어, 홈페이지도 음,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불, 제 블로그인데 이거 갖다 넣고 싶으면 이렇게 끌어서 집어넣으면 또 들어갔지요. 또 지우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꼭 집어넣어야 할 것이 음, 카카오 번역 같은 경우 어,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, 그 번역할 때 사용하기 좋고요. 어, 혹시 영어 문장 보실 때 또 어, 여기 보면 어, Best Commentary 주석 그 사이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, 또 로고스 홈페이지 같은 경우도 집어넣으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것은 음, 최근에 업데이트한 것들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이고, 그 옆에 있는 것은 동그라미 돌아갈 때 인터넷으로 음, 로고스 홈페이지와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필요한 이 전체 첫째 줄, 첫째 줄만 알면, 알면 됩니다. 이 필요한 전체 첫째 줄을 다 했습니다. 이제 다음에는 어, 이 둘째 줄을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일곱 번째인데 세 번째만, 세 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